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텐데요. 일단 가격적으로 보시면 이 수급은 계속 들어오는데 이 특정 자리 돌파가 지금 안 되고 있죠. 그래도 핵심 구간에 좀 도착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의 힘만 충분히 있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하면 이 원전 요거부터 조금 봐야겠죠. 그래서 지금 원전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냐면, 자, 여기 보시면 어때요? 이 체코 원전 언제 뭐 계약하냐 말들이 조금 많았었잖아요. 근데 이 체코 원전 자금 이십사조 원 요거를 지금 자체 조달한다. 큰 고비를 넘겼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 한국의 야당 쪽에서 지금 뭐 꾸준하게 꼬투리를 잡는 부분이 좀 해결이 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흐르면 지금 주가도 조금 순항을 하게 되겠구나라고 이런 걸 한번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내년에 지금 삼월 달에 계약 가능성이 지금 한 번 더 높아졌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두산까지 영향이 가겠는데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지금 체코 원전 하나를 우리나라가 지금 짓기 시작을 하며 체코는 지금 최대 세 기까지 이 증설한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그럼 추가적인 이 체코의 원전도 누가 딴다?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따낼 가능성이 높아지겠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체코 현지에, 왜냐면 체코 현지에 지금 두산 스코다, 이 두산의 자회사가 있기 때문에 이 시너지는 이 체코와 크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당연히 뭐 지금 체코의 지금 원전 수주 이거 일을 잘 마무리한다면 그 주변 국가들에서도 이 원전 건설에 대한 이 니즈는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이 수주가 지금 진행이 되면 이 다른 나라 원전 수주들도 지금 따내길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고요. 두산은 그리고 이 독점 주기기 납품 업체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걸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당연히 높은 평가를 통해서 뭐 지금 이 원전 하나만 하더라도 주가는 지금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아질 수 있겠다라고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유럽만 지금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거냐? 아닙니다. 지금 미국은 더해요. 미국은 어떻습니까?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크게 발전을 하고 있죠. 뭐 엔비디아라고 하고 뭐 지금 챗 지피티라든지 뭐 에이아이를 지금 엄청나게 씁니다. 많이 써요. 근데 이 에이아이 산업의 문제가 뭐냐면 뭡니까? 이 데이터 센터가 말도 안 되게 지금 이렇게 많이 필요하고요. 그럼 여기에 사용되는 이 전기의 양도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들려오는 내용들 보면 이렇게 지금 반도체가 엄청 많이 팔리고 뭐 멈추지 않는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, 요게 지금 어느 순간 지금 탁 나올 거예요. 뭐가 나오냐? 이 전력이 부족하다, 지금 전기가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, 그때 뭐 지금 소형 원전, 이 에스엠알이라든지 뭐 이런 투자, 그리고 뭐 노후화된 원전을 뭐 다시 쓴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.
이것도 향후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수주 잔고를 올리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내용이다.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업황 자체 뭐 지금 원전 수주 이런 거 지금 다 빼놓고 봐도 이 에이아이가 지금 발전을 한다면 두산도 당연히 이 전력이 지금 에이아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전력 관련해서 원전 관련해서 지금 두산도 같이 성장을 한다. 이렇게 봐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매매 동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개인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? 이렇게 매도로 대응을 해줬고요. 지금 월요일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렇게 매도로 대응을 했고, 이 나머지 투자자는 전부 다 지금 이렇게 매수세로 돌아섰습니다. 왜 지금 이렇게 돌아섰습니까? 여기도 보시면 이 연기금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매집에 나가고 있고, 뭐 기타 법인은 지금 더 매집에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왜 매집을 하겠습니까? 지금 같은 구간 이 저점이라는 거예요. 이 저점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지금 수급만 조금 더 들어온다 한다면 주가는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, 지금 여기까지 이만 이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같을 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. 근데 반대로 어때요? 개인 투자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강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매도세 누가 다 받아먹습니까? 외국인, 기관, 금투, 보험, 투신, 뭐 그리고 연기금, 기타 법인까지 싹 다 받아먹고 있어요. 지금 왜 받아먹냐? 지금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왜 받아먹냐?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이 주가가 저점이니까 지금 계속해서 물량 받아먹으면서 이 거래량 보시면 티 안 나게 받아먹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이때 주가 하락할 때 왜 했습니까? 지금 이 정치 리스크 때문에 주가 하락을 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저점이다. 이 저점이 언제냐? 지금 구월 달 저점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와 주었기 때문에 아 지금도 저점이니까 이 지금 매수를 들어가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같을 때 이 매도하시면서 이렇게 대응하실 게 아니라 지금 같을 때 이렇게 눌림목이고 지금 살짝 상승 추세를 탔잖아요. 요때 지금 뭐 매도를 하는 것도 물론 뭐 틀린 선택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주가 상승 추세를 탔을 때 지금 이렇게 또 언제죠? 지금 이게 초록 색깔 이 백이십일 선 위에 올라왔을 때 그때가 언제냐? 이 만 구천 원 초반대인데 이때 여러분들이 만 구천오백 원 정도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 매도해도 늦지 않았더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한 거는 좀 너무 섣부른 판단이었다라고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지금 맨 밑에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이게 뭐예요? 지금 외국인 보유 수량이라고 해가지고 어느 선입니까? 이 파란 색깔 선이잖아요. 근데 이 파란 색깔 선 보면 어떡합니까? 파란 색깔 선 보면 어떡해요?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지금 외국인들은 매집을 담아 주었다라는 말이죠. 이 말은 뭐예요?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도 저점이다. 그러니까 매집에 들어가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뭐 기관 투자자, 이 빨간 색깔이 지금 기관 투자자 보유 수량인데 기관 투자자는 주가 내릴 때 조금 이렇게 빠졌죠. 물량을 조금 빼다가 다시 한번 지금 세서 올라와주는 느낌이고, 지금 반대로 지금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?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지금 매집에 들어와 줬어요. 이렇게 매집에 들어와 줬기 때문에 요 구간이죠. 이 저점에서 매집을 한 건 좋습니다.
근데 여기서 요거 먹자고, 여기서 요만큼 먹자고 지금 이렇게 매도 이렇게 대응을 한 거는 저는 아니다라고 봐요. 뭐 지금 요때 샀으면 모르겠는데 뭐 지금 몇 퍼센트 조금 먹자고 한 요 정도 먹자고 지금 이렇게 매도한 거 좀 안 된다라고 보고, 앞으로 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뭐 수주나 뭐 이런 것들 모멘텀이 정말 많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저점일 때 이 외국인 투자자들 그리고 뭐 기관 투자자 이런 투자자들 지금 포지션을 따라서 같이 매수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단타 매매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무슨 종목이 되었건 그냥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뭐 하루하루 시장이 오르냐 내리냐 이걸 예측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요. 당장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. 그런데 단 하나 확실한 건 분명히 지금 구간은 이 과매도 구간이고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 최근에 테마성으로 움직인 몇몇 종목들 제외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우하향을 쭉 보여주었죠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이 종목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다면 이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겁니다. 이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우리가 조금씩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시장이 매일 꾸준히 무난하게 우상향을 쭉 해주면 좋겠지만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. 뭐 내일 또 밀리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이 팽배해져 있는 시장입니다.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오 퍼센트, 뭐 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은 너무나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그 종목들을 어떻게 찾냐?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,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시간의 단일가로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 동원금속이죠. 동원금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? 장중에 이십사 점 칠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뭐 지금 종가는 조금 내렸지만요. 이렇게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요. 풍산홀딩스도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이 예상돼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장중에는 상한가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쭉 빠졌죠. 이렇게 여러분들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쉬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급등 예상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여기 번호 잠깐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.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. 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이 급등 예상 종목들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. 지금 바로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주식하면서 이 조급함 요거를 버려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오늘 당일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돼서 내가 이 손절을 했다. 그러면 그 당일은 이 단타를 접고 이 쉬셔야 되는 거예요. 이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이 다른 종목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소가 되실 겁니다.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뭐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뭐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요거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. 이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시청자분들 중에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이 한정해서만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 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이 이 단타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인데요. 제가 이 텔레그램에서 매일 한 종목에서 지금 네 종목씩 잡아드리고 있는데, 자, 십이월 이일부터 해서 지금 잡아드린 종목 많지만 뭐 다 스킵하고 지금 몇 개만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요. 지금 십이월 육일이죠. 십이월 육일날 이재명 관련주 하면서 이 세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십 점 구 퍼센트, 그리고 오리엔트 정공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한가 달성을 해 주었고요. 이스타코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상한가 달성을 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한 주가 지나서 이 십이월 구일 월요일 날은요, 이 위츠 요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, 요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로 오 점 팔사 퍼센트 이렇게 잡아드렸고요. 이 같은 날 지금 안철수 관련주 해가지고 지금 써니전자, 안랩, 뭐 까뮤이엔씨 이렇게 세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, 요 종목들도 지금 이렇게 상한가, 그리고 이십오 점 오칠 퍼센트, 지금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. 십이월 구일 하루만 해도 지금 이렇게 칠십일 퍼센트 이렇게 잡아드렸고요. 이 십이월 십일에는 지금 신성 델타테크 제가 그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재진입해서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? 이 십이 점 사삼 퍼센트, 그리고 지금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요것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일 날 지금 구 퍼센트 이렇게 잡아드렸고요. 그리고 십일일 수요일에는 지금 신성 델타테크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게 계속 많이 올라갔었잖아요. 요때도 지금 십팔 점 공구 퍼센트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십일월 십일일 지금 종가 기준 한번 수익률 합계 보시면요, 지금 이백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체크가 되실 겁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이 좋은 종목들 매번 이 주식 공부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저도 이 무료 소통방 지금 들어가 보고 싶어요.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? 라고 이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이 누구나 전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다는 건데요. 자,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여기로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 구독이라고 인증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.
대신에 뭐 제가 돈 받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요 구독 버튼 요거 하나만 꼭 좀 눌러주시고 이렇게 인증 문자 한 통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물론 제가 이 주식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종목이 뭐 백 퍼센트 다 오른다, 뭐 지금 요런 게 다 오른다 그러지는 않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뭐 아쉬운 주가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도 실제로 많이 있죠. 자, 그래서 제가 어떻게 뭐 신도 아니고 뭐 사기꾼도 아니고 어떻게 말하는 족족 다 오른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겠습니까? 그렇죠. 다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요, 제가 어떻게 하는 종목입니까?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 삼 일 밤낮, 이 사흘 밤낮으로 연구를 하고 이 발굴을 하고 또 엄선을 해서 이게 진짜 현 시점에서 지금 이 주도 섹터가 맞나, 현 시점에서 이 주가 흐름이 지금 강력하게 나올 만한 종목인가, 요런 것들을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실 때, 이 혼자 종목 선별하실 때보다는 조금 더 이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다는 거, 요 정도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미 제 채널 구독자시던지 아니면 뭐 방금 구독을 눌렀건 이게 상관이 없이 이 구독자라면 무료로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리는 거니까요. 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알아가시고 이 시황도 조금 전부 다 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여기 번호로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주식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보시면 천팔백사십구 분 정도 계시는데 이게 보는 눈이 많아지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이천 명 정도까지만 받을 예정이니까요. 이 서두르셔서 들어온 다음에 제가 연구하고 발굴하고 이 엄선한 종목들을 알아가시면 이 분명히 조금이나마 도움은 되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